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창호 만드는 거 이어서 강좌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이번에 만들 거는 이제 방충망 만들 거라고 했어요. 네, 방충망 도면 한번 봅시다. 네, 이 부분 트리플 클릭하면 이 부분이 방충망이에요. 이 친구 옆으로 복사를 살짝 해갈게요. X축으로 1000만큼 빼볼게요. 1000 더 뺄까요? 네, 이 정도로 갖다 놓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 애초에 단순하게 그냥 그려볼게요. 요게 그 방충망 걸리는 면이고, 이건 이제 방충망 프레임일 거예요. 이건 일단 지웁시다. 저 친구를 단순하게 그릴 거니까 일단 여기에 보조선 하나 빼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두께 보면 55mm래요. 그럼 여기서 55 일단 그리세요. 여태까지 그 창문 프레임이랑 유리 프레임 모델링 했었잖아요. 그것과 거의 비슷해요. 자, 빨리 해볼게요. 자, 22mm 복사하고 뭐 rectangle 일단 이렇게 그려 놓읍시다. 자, 여기 치수 지렁이 9mm 나오는데 이거 소수점 키고 할게요. Model info 가서 여기 유닛에서 소수점 한 자리까지 볼 수 있게끔 바꿔놓고 하죠. 여기가 8.5mm 나오는데 우리는 그냥 8mm만 할까요? 8mm. 여기는 5mm 나오네요. 그냥 5mm 들어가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4mm 나오네요. 자, 24mm 보조선 그린 다음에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지워버리면 네, 이 부분 이렇게 됐고요. 단순하게 그냥 그리는 거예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면 4.3mm 나오는데 여기가 그냥 4mm 정도 봅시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게 8.8mm인데 우리 그냥 8mm 볼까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13.8mm 정도 나오는데 그냥 14mm 들어간다고 봅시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두께는 3.5mm인데 그냥 4mm로 볼게요. 뭐 이 정도 봐도 멀리서 보면 실물이랑 크게 차이 안 날 것 같아요. 자, 라인으로 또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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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주고 요거 지우고 Delete guide 하시고, 네, 이제 뭐 단순화된 프레임 모양 나왔어요. 이거 지우고요. 일단 2100 빼보겠습니다. 자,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 잡고요. 이 방충망도 이렇게 사면에 프레임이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 45도, 여기 45도 쳐줄 거예요. 자, 45도 치는 거 또 해볼 건데 이번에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자, 면을 만드는데요.
자, 면을 좀 널찍하게 만드는데, 자, perspective view로 보고, 자, 똑같이 일단은 요 면을 45도 꺾은 다음에, 자, 이번엔 solid tool을 활용을 해볼 거예요. 요 친구를 이렇게 push pull을 해서 solid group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걸 또 밑으로 하나 복사를 합니다. 복사해서 내린 다음에, 자, 봅시다. 자, 이 정도 내린 다음에 보조선 여기 하나 그리고요. 자, 이 점을 잡고 여기다 맞춥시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Solid tool 중에 Subtract라고 있어요. 이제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Subtract 누른 다음에 이거 찍고 이걸 찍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따졌죠. 네, 이 Subtract가 겹치는 부분을 제외시켜주는 이제 그런 기능이에요. 요거 보면은 아이콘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1번을 기준으로 2번을 빼주겠다 그런 거예요. 요것도 한번 해보면 아무것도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요 solid tool에 Subtract 누른 다음에 1번은 이거 선택, 2번은 요거 선택 하면 이렇게 빼주죠. 여러분 어떤 게 편하세요? 이거 Intersect Face with Model로 한 게 편하세요? Solid tool이 편하세요? Solid tool이 더 편하죠? 네, 요걸로 하세요. Intersect Face도 꼭 알아둬야 되는데 뭐 이런 거 할 땐 solid tool이 더 편하긴 해요. 자, 매핑 똑같이 그냥 바로 해줄게요. 요걸로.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복사를 해서 Rotate 90도 돌린 다음에 협곡지점 잡아서 일단 여기다 갖다 놓고요. 요거 두 개 선택해서 또 Rotate 복사를 180도 하고요. 자, 요 꼭지점 잡아서 여기다 맞추고요. 네, 그럼 방충망 프레임 모델링은 됐어요. 이거 4개 다 선택한 다음에 요거 창호 글씨 복사한 다음에 요거 4개 다 선택해서 일단 이름을 창호라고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방충망 모델링을 해볼게요. 방충망은 굉장히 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면으로 모델링 할게요. 제가 웬만한 모델링은 다 solid로 하라 그랬잖아요. 뭐 이런 건 조금 예외기는 해요. 자, 이렇게 rectangle을 만들어서 그냥 우리 면으로만 모델링 합시다. 방충망은. 자, 더블 클릭해서 그룹 잡고요. 이름은 똑같이 그냥 창호라고 써줄게요. 자, 매핑을 할 건데, 자, 저장 한번 눌러주고, 방충망 매핑은 이렇게 하세요. 제가 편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material 창에 여기 내림 버튼 누르면 여기 보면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Landscaping, Fencing and Vegetation 이라고 나오는 데 있어요. 요걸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view를 이걸 보세요. Extra Large Thumbnail. 요걸 보시면 지금 여기 있는 게 스케치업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material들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라 그랬죠. 근데 예전에 제가 이 부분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스케치업에 저장되어 있는 이 라이브러리를 거의 안 쓴다 그랬어요. 거의. 근데 유일하게 거의 쓴다 그래야 될까요? 여기 있는 게? 다른 거는 거의 쓸 게 없어요. 근데 요거는 좀 쓸 게 있어요. 요거 펜싱, 요거 조금 쓸만해요. 자, 요거 매핑을 그냥 여기다 때려 볼게요. 그렇게 하고 in model로 가볼게요. 여기 하나 들어오죠? 다른 건 쓸데구리 없는데 요건 좀 쓸만해요. 다시 list view로 가면은 이름은 fencing chain link라고 이렇게 나와요. 이 친구 선택한 다음에 edit로 가세요. 그 다음에 여기 매핑 사이즈를 한 2mm 정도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가까이 붙어보세요. 멀리 있을 때 잘 안 보이지만 <laughs> 가까이 보니까 방충망 같죠? 그쵸? 네. 방충망 매핑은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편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빗각으로 얽혀 있지만 보통은 그렇진 않기는 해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정확하게 하려면 사실은 매핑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런데 그냥 넘어가자고요. 네, 잘 보이지도 않는 거. 그쵸? 나중에 제가 material 강좌 좀 자세히 할 때 뭐 이런 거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바꿔줍시다. 어떻게 바꾸냐면 4로 시작하고 윈도우 1에 4점 이렇게 바꿉시다. 그럼 방충망 모델링도 됐어요. 자, 요거 창호 글씨 복사한 다음에 이거 전체 그룹 잡고요. 이렇게 적어주고요. 네, 이제 이 방충망 들어갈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그쵸? 그러면은 자, 우리 이거 유리 바 낄 때랑 마찬가지로 위에 하이드 시킨 다음에 자, 평면 view로 봅시다. 자, top view 누른 다음에 parallel projection 한 거예요. 자, 대충 이렇게 갖다 놓고요. 방충망이 여기에 걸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센터 포인트 잡고요.
자, 축 고정한 다음에 여기 센터 포인트에 찍고요. 네, 이러면 자리 잡힌 거예요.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지 봅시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재볼까요? 14mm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잡고요. 축 고정해서 여기다 붙인 다음에 잘 안 붙죠? 이게 지금 방충망 프레임이 요 바 프레임보다 높은 데 있어서 그래요. 이럴 때는 엑스레이 모드를 키시면 잘 찾아진다 그랬어요. 그쵸? 스냅이 걸렸죠? 그 다음에 14mm 들어오면은 도면대로 안착이 됐을 거예요. 그쵸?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방충망이 엄청나게 크네요. 이렇게 만들면 하자겠죠? 방충망이 어디 위치에 걸리나 보면은 요 면에 걸리는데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요거 수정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라인을 하나 이렇게 그려줘 보세요. 축방향으로. 그리고 자, 요면 방충망이 뭐야? 아, 헷갈리네. 이렇게 보니까 perspective로 보고 요 라인이네요. 요 라인을 여기까지 거리를 재보면 1076이래요. 그러면은 요 방충망을 더블 클릭해서 Stretch by area 이렇게 잡으면 된다 그랬죠? 1076 엔터 치면은 네, 이쁘게 자리를 잡았을 거예요. 자, 컨트롤 W 눌러서 Unhide All 하고요. 지금 높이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요 바를 하이드 시킨 다음에 Parallel Projection 그리고 Back View 이걸로 가보면은 또 높이 맞추기가 좀 편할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 맞추고요. 아, 이렇게 맞추는 게 낫나? 이렇게 맞추고 14mm 내려갔었죠? 네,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쟀을 때 68mm네요. 더블 클릭 들어가서 Stretch by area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그랬죠? 아까 얼마였죠? 치수를 까먹었네. 68mm 68 엔터. 그럼 딱 맞겠죠? 여기서 14mm 올라가는 거니까 또 이렇게 해서 14mm 올리면 네, 안착이 잘 됐죠. 그쵸? Unhide All 하시고 그럼 방충망 들어간 거예요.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그런데 여러분 이쪽 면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창호 보시면 요 옆면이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아마 여기가 그냥 민자로 면으로 돼 있을 거예요. 네. 도면을 보시면 자, 이 부분 평면으로 볼까요? 제가 설명이 너무 빠른가? 요 도면 이쪽에, 그러니까 요렇게 자른 단면이죠. 여기 이렇게 뭐 캡 같은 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네, 창호에는 이 옆에 구멍 뚫린 거 가려주려고 이런 캡들이 있어요. 요 캡 모델링을 지금 안 한 거예요. 네, 요 캡 모델링도 마저 하죠 뭐. 복사해서 가지고 오고요. 캡 모델링도 간단하게 합시다. 여기에서 몇 미리 튀어나오는지 보면은 7mm예요. 보조선 하나 그려주고요. 7mm 라인 하나 그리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잽시다. 51.4인데 그냥 51 하죠 뭐. 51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 7mm 가면 되겠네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길 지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야겠네요. 45.5 정도 나오는데 그냥 45 정도 가죠 뭐. 45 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9인데 그냥 10mm 보죠 뭐. 요거 그냥 요렇게 요렇게 연결시켜주면, 자, 요 기역자 캡이 완성이 된 거예요. 지우고요. Push pull로 대충 일단 1000 정도 빼죠 뭐. 트리플 클릭 그룹 잡고요. 요 창호 글씨 복사해서 일단 창호라고 써주고요. 매핑도 요거 샘플 페인트 찍어서 트리플 클릭 매핑 이렇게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자, 모서리를 가려줄 거예요. 무브 툴로 이제 근처 가고요. 여기를 가려줘야 되니까 이게 rotate 90도 돌아야 될 것 같아요. 90도 돌아서 요 꼭지점이랑 요 꼭지점이랑 만나게 무브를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봐도 꼭지점 이렇게 무브해서 맞추기 조금 빡셀 것 같죠? 잘 숨고, 그쵸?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요 점을 일정 수치만큼 이동시킨 다음에 선을 그리는 거죠. 요 점을 요 선에 맞추는 건 쉽죠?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거 지우고 지금 200 뺐으니까 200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하면 딱 맞겠죠? 그쵸? 그 다음에 push pull로 더블 클릭해서 push pull로 이렇게 해서 요 창 끝나는 데까지. 자, 잘 안 맞는데 이럴 땐 엑스레이 모드 키세요. 여기 보이죠? 점 클릭. 네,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는 거예요. Perspective로 보면 여기가 이렇게 원래는 따줘야 되는 게 맞아요. 여기 레일에 씹히죠? 근데 그냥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가자고요. 컨트롤 X 잘라내기 한 다음에요. 요 문 그룹, 창문 그룹 여기 더블 클릭해서 편집 모드 들어간 다음에 여기다 paste in place에서 이 캡이 요 창문 그룹에 다 들어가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더 편집이 쉽겠죠. 자, 컨트롤 C 해서 이것도 하나 또 밖으로 복사하죠. 마저 반대쪽도 끼워야 되니까.
이 방충망 좀 옆으로 치우고요. 2000 정도 이동시켰어요. 요거를 이제 180도 돌려야겠네요. 180도 돌려서 또 요 캡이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랑 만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 요 포인트에서 라인을 한 200 정도 그려준 다음에 자, 요 포인트를 여기다 맞추고 무브로 200 들어가면 제 위치에 찰싹 붙겠죠? 마찬가지 요거 잘라내서 요 창문 그룹 더블 클릭해서 그룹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paste in place 해서 요 그룹 안에 캡까지 같이 들어가게 편집하고요. 자, 방충망 2000 이동시켜서 제자리에 놓고요. 그러면 진짜 이제 창문 모델링이 다 됐어요. 설명 좀 빠른가요? 근데 천천히 보시면 아마 여기까지 강좌를 들어보신 분이면 제가 여태까지 설명한 기능으로 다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리라 믿습니다. 이해가 잘 안되고 너무 빠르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천천히 다시 설명을 하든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그룹 정리를 해줘야 돼요. 지금 자, 요 4개의 창문 프레임, 네, 요거 4개만 잡아서 그룹을 잡읍시다. 그렇게 하고 또 창호라고 또 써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전체 그룹 잡아서 자, 요게 하나의 덩어리가 되게, 하나의 그룹이 되게, 지금까지 우리 모델링 한 거. 자, 이거를 어떻게 써주냐면 이제 여기다 정말 중요한 타이틀을 써주는 거예요. 창호라고 적고 슬래시 누르고 LG 슈퍼세이브 3 단창 또 슬래시 복층 유리 땡땡 5 일반 더하기 12 공기 더하기 5 일반, 이렇게 가장 일반적인 단창을 모델링을 하고요. 네이밍을 이렇게 써주면 이거 시공하는 사람이나 이제 현장에서 발주 넣을 때 요거 보면 정말 편하겠죠, 그죠? 아웃라이너 창 한번 봅시다. 자, 창호 LG 슈퍼세이브 3 단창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요. 복층 유리를 5 일반 12 공기 5 일반짜리를 써라. 예, 이렇게 스케치업에 모델링의 정보를 이렇게 이쁘게 표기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앞에 더하기 눌러서 안에 또 그룹이 어떻게 되어 있나 봅시다. 창호, 요거는 네, 창문 한 짝이네요. 요거는 네, 나머지 창문 한 짝이고요. 요거는 방충망이고요. 요거는 네, 창호 전체 프레임이네요. 이렇게 돼 있고, 또 요 맨 위에 거 창호 내림 버튼 눌러보면 또 안에 여러 가지 그룹이 있죠. 요거는 유리네요. 그쵸? 유리 부분. 눌러보면 또 유리 그때 뭐 실리콘 부분, 뭐 일반 유리 부분 막 모델링 했었죠. 이렇게 되어 있고. 정리 참 깔끔하지 않나요? 요것들은 프레임 부분이죠. 네. 나머지도 이제 뭐 이렇게 눌러보시면 네, 정리가 깔끔하게 아마 잘 돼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습관을 꼭 들이세요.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 습관이 들으시면. 그리고 이거 창문 모델링 우리 나름대로 몇 강에 걸쳐서 빡세게 했잖아요. 요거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면요, 계속 이거 복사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 때 제대로 이쁘게 만들어 놓으시면 매우 좋은 거예요. 저장 한번 누르고요. 자, 레이어도 우리가 조금 손봐줘야 돼요. 자, 레이어 창 가봅시다. 우리 그냥 레이어 빵으로 돼 있는데요. 자, 우리 연습 도면, 본도면으로 가봅시다. 자, 본도면 가지고 왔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지금 우리 창호 만든 파일에 레이어를 Hide FL layer, 이거 제가 옛날에 설명했어요. 그리고 윈도우 레이어를 좀 갖고 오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새로 만드는 것보다 이런 방법이 좋아요. 우리 연습하고 있는 도면에 이 레이어가 있잖아요. Hide FL layer도 있고 여기 WDEX, WD New layer가 있죠. 근데 요것들을 여기에서 복사해서 가지고 오는 게 좋아요. 좋다고 그러기보단 편한 거죠. 네, 여기서 새로 만드는 것보다. 자, 어떻게 하냐? 자, 세 개의 레이어를 복사할 건데 대충 그냥 그룹 3개 만드세요. 그런 다음에 요거는 Hide FL layer로 바꾸고요. 요거는 WDEX로 바꾸고요. 요거는 WD New로 바꿀게요. 자, 요거 3개를 다중 선택해서 복사, 그런 다음에 우리 창문 만들고 있는 파일 여기 가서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하면요, 이 레이어 같이 딸려 들어와요. 그쵸? 그런 레이어 컬러도 다 원본 파일에 지정한 대로 그대로 불러 들어오니까 좋죠. 그쵸? 자, 뭐 하려고 그러냐면 요 친구 이제 레이어 지정해 주려고 그래요. 요거는 WD New로 그냥 일단 해봅시다. WDEX가 될 수도 있죠. 네, 그 다음에 우리 평면도에서 보기 좋게 평면처럼 맞춰 놓을까요? 평면도에서 이렇게 보이면 또 여기가 창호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위에 바를 Hide FL 이중 레이어 이용해서 요 맨 말단까지 들어간 다음에 넣어주는 거예요. 자, Hide FL layer 꺼볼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쵸? 아주 보기 좋죠? 그 다음에 이 창문 유리 프레임 바의 상부도 Hide FL로 넣어주고요. 반대쪽 것도 얘도 Hide FL layer로 넣어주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유리 부분이 보이죠? 맨 위에 유리 실리콘도 Hide FL layer로 넣어줘요. 요것도 Hide FL layer로 넣어줘요. 그쵸? 또 뭐 방충망 바도 맨 위에 바를 Hide FL로 넣어줘요. 이렇게 하면은 평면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쵸? 이렇게 활용해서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우리 연습 도면으로 복사해서 가져갈 거예요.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 우리 작업하고 있는 도면에 컨트롤 V 해서 복사해서 붙여 놓읍시다. 자, 얘네들 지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자리를 잡을 거예요. 방충망이 이쪽으로 가 있네요. Rotate 180도 해야겠어요. 방충망은 건물 외부에 달리니까. 그쵸? 방충망이 건물 외부 쪽으로 가게. 그 다음에 이 창문을 여기다 우리 집어넣읍시다. 집어넣을 건데, 자, 사이즈를 수정 볼 거예요. 1500이에요. 요거 1500으로 바꿔줄 거예요. 와이드를. 길이 재봅시다. 뭘로 돼 있나? 2100으로 돼 있죠? 그럼 600을 줄여야 되는데, 자, 양쪽 이쪽 300, 이쪽 300을 줄일 거예요. 더블 클릭, 편집 모드 들어가서 Stretch by Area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300 줄이고, 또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300 줄이면, 네, 아주 간편하게 와이드는 1500으로 맞췄어요. 그쵸? 높이는 2400이래요. 우리 이거 높이 얼마로 만들었죠? 2100으로 만들었네. 300 커져야 돼요. 그죠? 더블 클릭, 편집 모드 들어가서 Stretch by Area 윗부분 선택해서 300 엔터 치면은 2400이 됐겠죠. 그쵸? 네. 요거를 이제 자리를 잡으면 되는데, 창호는 대개 이 안쪽 벽에 보통 맞춰요. 나중에 기회 되면은 왜 이런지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다 비 때문에 그래요. 비가 안으로 안 들이치게 하려고. 자, 이 꼭지점 잡아서 여기에 맞추고, 그리고 마찬가지 얘도 1대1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한 10mm 정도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요런 데 실리콘 써서 마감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요, 창호도 외부 창호, 발코니 창호 안착을 했어요. 그쵸? 저장 한번 합시다. 요거 평면도에서 한번 볼게요. 플로어 플랜 누르면 이 부분 한번 볼까요? 네, 아주 이쁘게 도면 기호도 잘 들어가 있어요. 그쵸? Color by Layer로도 한번 볼게요. 네, 이쁘게 창호가 잘 들어가 있죠. 그쵸? 네, Color by Layer 다시 끌게요. 자, 이런 창호가 여기도 들어가잖아요. Isometric으로 갑시다. 네, 여기에도 넣어볼게요. 자, 자, 이거 선택해서 무브로 여기 찍은 다음에 자, 복사 활성화시키고 요면에 갖다 대면 아주 이쁘게 딱 들어가겠죠. 우리 요거 사이즈 똑같이 뚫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맞을 거예요. 그쵸? 네. 이렇게 이쁘게 들어갔어요. 창문도 달았네요. 다 했네요. 네, 이렇게 긴 시간에 걸쳐서 창호 모델링 해봤고요. 이렇게 우리 원래 도면에 이렇게 자리도 잡아봤어요. 기념으로 플로어 플랜 한번 더 볼까요? 네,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갔네요. 요거 마루판 대충 만든 건데 지울게요. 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 네, 여러분들이 이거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창호 만들 일이 있으면 요거 계속 복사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사이즈 바꿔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작업도 앞으로 작업할 때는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